나도 너한테는 마누라지만 다른 남자에게는 새로운 여자야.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남편은 왜 상간녀에게 빠졌을까? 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내 남편은 왜 상간녀에게 빠져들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걸까요? 얼굴이 예뻐서일까요? 나보다 똑똑해서일까요? 나보다 잘나서일까요? 내가 싫어서 다른 여자를 만난 걸까요? 제가 어떤 치명적인 잘못을 한 것일까요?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가정이 깨지게 생겼는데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궁금한 것들이 너무 많죠. 아내분들이 남편이 바람났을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왜 그랬어? 라는 말입니다. 정말 근데 남편은 왜 다른 여자와 바람이 났을까요? 상간녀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된 후 카톡도 추가하고 남편과 찍은 사진이나 영상을 아무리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봐도 나보다 더 이쁜 것 같지도 않고 나보다 더 잘난 것 같지도 않은데, 아니 오히려 지독해 보이거나 못생기고 늙기까지 했는데 왜? 왜 저런 여자한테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걸까요? 저 또한 상담을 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특히 아내분들과 사이도 좋았고 특별한 결핍이나 성격적인 결함이 없는 남편들 중에서도 바람이 나는 경우도 가끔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 과정에서의 결핍이 커서 바람을 피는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입니다. 오늘은 남편이 상간녀에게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여자이기 때문에. 이 말은 너무나 많이 들어보셨죠? 식상할 겁니다. 남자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여자는 새로운 여자입니다. New face. 아내와는 설레임 같은 게 살아있기가 힘들겠죠? 연애세포가 죽었다 이런 말 자주 하잖아요. 근데 새로운 여자를 만나서 연애세포가 새로 살아난 것입니다. 여자를 꼬시고 넘어오게 하고 연애 코스를 밟아 나가면서 쾌감을 느끼게 됩니다. 미스코리아 내 마누라보다 못생긴 새로운 여자가 더 가슴을 설레이게 합니다. 신이 나는 거죠. 결혼하고 난 후 두 번 다시는 못 느낄 거라고 생각했던 연애 감정이 되살아나면서 자신의 남성성도 되살아나고 어, 나는 살아있다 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신을 인정해 주기 때문에. 상간녀들의 특징은 무엇이든 고마워하고 무엇이든 인정해주고 언제나 대단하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남자들을 다루는 데 있어서는 특화된 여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입 하나 놀려서 용돈을 받기도 하고 선물을 얻기도 하고 좋은 음식 얻어먹고 여행도 갑니다. 자신을 인정해주는 여자에게 남자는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놈의 인정욕구. 인정이라는 서비스를 해주고 그 서비스를 한 대가로 남자로부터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자신을 인정해주는 여자에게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눈에 빤히 보이는 말 같지도 않은 인정의 말이라도 좋아서 죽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섹스가 잘 맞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도 대화의 방식과 섹스이고 불륜 관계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이 섹스입니다. 부부 관계에서 섹스가 뭐가 중요합니까? 정으로 사는 거고 의리로 사는 거지요, 캔디님! 이라고 반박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상담을 하면 할수록 횟수가 늘어날수록 연수가 늘어날수록 대화가 잘 되고 소통이 잘 되는 부부는 부부 성관계 또한 잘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마음이 열려야 몸이 열리는 여자들은 섹스를 즐기면서 하게 되고 남자들은 본능으로 섹스를 하고 싶어 합니다. 여자들은 마음이 열려야 섹스를 하게 되겠죠. 근데 남자들은 본능으로 섹스를 하고 싶어 하는데, 그렇다면 좋은 부부 관계라면 주기적으로 일정한 성관계를 가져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사이가 좋지만 섹스가 잘 맞지 않는 부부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특히 섹스에 몰입해서 섹스 때문에 외도를 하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일명 섹스 파트너, 섹파라고 하죠. 섹스는 모든 것을 다 드러내고 맨몸으로 둘만 나누는 행위입니다. 물론 세 명, 네 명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예외로 보고요. 그런 행위를 하는 순간만은 두 명 모두 하나가 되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관계가 끝나고 현실로 돌아오면 현타가 오겠죠. 그냥 해서는 안 되는 불법적인 관계에서의 섹스는 짐승이나 하는 짓이죠. 본능을 이성으로 제어할 수 없는 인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상간녀와의 섹스가 잘 맞는 경우에 거기에 몰입하고 빠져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성욕이 강한 경우에는 더욱더 섹스 때문에 불륜에 빠져들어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네 번째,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기 때문에. 사십 대 이후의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제 이야기 할 곳이 없어요. 직장에서 직장 얘기를 할 수도 없고 집에 이야기하면 걱정만 하니까 정말 제 속마음을 털어놓을 데가 없어요. 라는 말을 하는데 일부 이해가 갑니다. 남자들 중에 의외로 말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회사 이야기부터 집안 이야기, 부모님 이야기, 자식 이야기 이런저런 모든 이야기들을 잘 들어주고 맞장구를 쳐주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침 출근길 전화를 시작으로 해서 하루 종일 문자나 톡을 나누고 퇴근해서 집에 들어오기 직전까지 서로 연락을 취합니다.
정서적으로 엮인 경우에는 많은 대화를 나눕니다. 남편 스스로 정서적으로 자신은 외롭다라고 생각하고 채워지지 않는 내 속마음을 상간녀만이 이해해준다는 생각이 들고 집에서 아내와 나눠야 되는 이야기들을 상간녀와 하루 종일 주구장창합니다. 본인이 대화를 하지 않아 놓고는 자신의 아내와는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고 혼자 해석합니다. 다섯 번째, 스릴감 때문에. 하면 안 되는 행동을 숨어서 하는 재미와 자신과 상간녀 둘만의 은밀한 비밀을 가진 것에 대한 스릴감이 매우 큽니다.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둘이서 서로 관계를 드러내지 않는 그들만의 의리로 더 돈독하고 가까운 사이로 느껴집니다. 몰래 먹는 빵이 더 맛있다고 하잖아요. 몰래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더 흥미롭고 재밌는 것입니다. 네, 이상 다섯 가지로 살펴봤는데요. 남자가 바람을 피는 이유는 대부분이 결핍이 내재된 자들의 본능에 의한 것입니다. 바람을 펴서 장기로 이어지는 경우에는 섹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상간녀에게 빠져든 것이 우리들의 부족함이 있어서가 아님을 아시고 자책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만 불륜행위를 하는 상간녀가 아니더라도 부부 사이에 서로 인정을 해주고 남편의 말을 잘 들어주고 대화를 많이 나누고 잘 나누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아내분이 예전에 저에게 했던 말씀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나도 너한테는 마누라지만 다른 남자에게는 새로운 여자야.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